네, 네, 마치 선녀가, 네, 아, 뭐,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것 같아요.
네. 네.
장피옷 같은, 네, 네.
고풍스러운 의상으로 선택하셨어요. 시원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포토타임
네, 맞아요. 오른쪽부터, 먼저 오른쪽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오른쪽, 네. 자, 정면 봐주시고요. 정면, 네. 고맙습니다. 자, 왼쪽을 봐주시고, 왼쪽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하고 그리고 또 입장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지안입니다. 이렇게 영화인들의 축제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고맙습니다. 영화배우 분들의 축제 현장이죠. 대종상 영화제, 네, 지안 양이었고요. 자, 이어서 함께 할 분은요.
네.
네, 이수경.
네, 손은서 씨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메인 레드카펫에서 포토타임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부터, 네, 함께 할까요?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네, 오른쪽. 네, 이어서, 네. 네, 살짝 오른쪽 정면 돌아주시고요. 정면입니다. 네, 자, 이어서, 네, 왼쪽입니다. 왼쪽. 왼쪽도 봐주시고요. 네, 아래쪽, 살짝 정면의 아래쪽도 봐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자, 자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시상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다음은, 네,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배우죠. 네, 곽도원 씨가, 네, 레드카펫을 밟고 있습니다.
네, 곽도원.